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귀염둥이 식당썰전의 썰맨입니다. 자, 오늘 썰맨과 함께 이 비빔국수 한번 도전해 보실 건데요. 자, 이게 쉬운 듯하지만 또 어렵게 생각하는 게 이 비빔국수 아니겠습니까? 썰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오늘 비빔국수 확실하게 마스터할 수 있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추장을 4큰술 넣어주게 되는데 이게 오늘 집에서 촬영을 하는 거라 제가 사용하는 해찬들 고추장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순창고추장 4큰술을 넣어줬습니다. 그러니까 순창고추장 협찬 좀 해줘라. 많이 해줘라. <laughs> 뭔 소리야. <laughs> 자, 이렇게 설탕을 3큰술 넣어주게 되고요. 물엿이라든지 기타 올리고당 들어가지 않습니다. 간마늘 1큰술 들어가고요. 진간장을 크게 5큰술을 넣어주게 됩니다. 5큰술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고춧가루를 2큰술 넣어주게 되는데 캡사이신 또는 이렇게 매운맛 고춧가루로 대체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그리고 업장만 내시기 위해서는 다시다 3분의 1큰술에서 2분의 1큰술 또는 미원 한두 꼬집을 넣어주시면 확실히 또 업장 맛에 가까운 맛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또 청량감을 넣어주기 위해서 또 식감과 또 색감을 위해서 오이채를 또 넣어주게 되는데 또 없으면 어떻다? 안 넣어도 안 죽습니다. 자, 다음은 김치를 넣게 되는데 김치는 꼭 넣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신맛과 또 이 국수의 조화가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꼭 김치는 이렇게 썰어서 넣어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또 날이 날이는 만큼 쉬는 날 아니겠습니까? 원래 업장에 있을 때 이렇게 이쁘장하게 못하는데 또 계란지단까지 이렇게 또 준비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기름을 조금 더 넉넉하게 둘렀어야 되는데 기름 튀어서 또 가스레인지에 또 양반한테 또 뒤지게 혼날까봐 조금밖에 식용유를 안 둘렀더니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어떡해. 기름 튀어가지고 온 사방에 기름 튀어서 그냥 맞아 죽는 것보다 낫지. <laughs> 아무튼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계란지단을 준비해주게 되는데 이것도 어떻습니까? 없으면 어떻다? 안 넣어도 안 죽습니다. 자, 이렇게 따로 이렇게 보관해 놓으면 네, 올 때 고명만 올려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커피포트에다 물을 끓여서 이렇게 국수 삶을 준비를 하게 되고요. 자, 국수는 소면을 준비하게 됩니다. 500원짜리 하나가 1인분이고요. 지금 2인분을 넣어준 거고요. 저는 총 4인분이기 때문에 4명이잖아요. 네, 우리 여왕벌, 또 막둥이, 또 큰아들까지 해가지고 4명이니까 4인분 끓여주게 됩니다. 아주 그냥 세숫대야 비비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소면이 삶는 시간이 평균적으로 3분에서 4분입니다. 물론 제조사에 따라 다를 수도 있겠지만 3분에서 4분 삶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삶아준 다음에 어떡합니까? 당연히 이제 또 찬물에다 한번 헹궈줘야 되겠죠. 그렇죠? 찬물에 헹궈주게 되면 면이 탱글탱글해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1인분이 완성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싹 말아서 엄지손가락 쏙 빼면 이게 냉면 1인분처럼 1인분이에요. 그런데 저희는 아우 귀찮아, 아우 귀찮아, 그냥 큰 볼에다가 같이 비벼가지고 큰 접시에다 놓고 그냥 한꺼번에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참기름을 넣어서 고소함과 이제 달라붙지 않게 만들어주고요. 만들어놨던 양념장을 한 3큰술 정도 넣어주게 됩니다. 자, 양념장은 비벼가면서 맛 봐가면서 넣으시면 되고, 간은 진간장을 조금 더 넣으시면 싱겁다 싶으시면 진간장을 꼭 넣으셔서 네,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간 한번 볼까요? 네. 먹어보니까 저는 조금 간장이 부족해서 간장을 조금 더 넣었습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셔서 기호에 따라서 가감하셔서 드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비빔국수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보이시죠? 여기에 이렇게 계란 고명 올리고 오이 고명 올리고 또 김치 고명을 또 옆으로 또 이렇게 토핑을 해주는데, 귀찮으면 그냥 면 아까 비빌 때 같이 넣으셔도 상관없는데 이쁘게 보이려고 여러분들한테 썰면 이쁘게 생겼잖아요. 뭔 소리야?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비빔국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진짜 끝난 겁니다. 이게 뭐라고 요리도 아니죠? 자, 이렇게 해서 비빔국수를 먹고 나면 진짜 또 생각나는 게 있지 않습니까? 2부로 또 떡볶이 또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2부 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또 봐도 이렇게 또 침이 또 그냥 꼴깍꼴깍 또 넘어가네요. 예, 항상 이렇게 맛있게 또 먹어주는 아이들과 또 식구들이 있어서 이렇게 요리하는 맛이 나지 않나 싶습니다. 총 이렇게 조리 시간은 약 10분 정도 됐고요. 2탄에서 보여드릴 이게 떡볶이입니다. 떡국떡을 이용한 떡볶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비빔국수가 완성이 됐고, 떡볶이까지 지금 같이 먹었습니다. 자, 이렇게 또 명절 또 지나서 느끼한 거 또 많이 드셨잖아요. 이렇게 새콤달콤한 비빔국수 드시면서 온 가족과 맛있는 식사 시간 만들면 어떨까요? 전 세계 방방곡곡 지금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피땀 흘려 노력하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응원하면서 썰맨이만 물러갑니다. 자, 댓글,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려요.